MBN 뉴스 중 대본마저 잊게 만든 임영웅의 위력, 김명준 앵커의 이십 분간 이례적 극찬과 영웅시대의 가공할 화력에 전문가들도 경악. 생방송을 장악한 전무후무한 파급력 집중 조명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중문화계에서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지는 무게감은 이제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방송된 MBN 뉴스파이터는 평소의 냉철한 시각을 잠시 내려놓고 아티스트 임영웅과 그의 거대한 팬덤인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경이로운 행보를 집중적으로 조명했습니다. 특히 평소 날카로운 분석으로 정평이 나있는 김명준 앵커가 생방송 도중 대본이 흐름을 잊을 정도로 임영웅의 매력과 파급력에 대해 이례적인 극찬을 쏟아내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뉴스 프로그램에서 특정 연예인의 소식을 이토록 길고 깊이 있게 다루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이는 임영웅이라는 존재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가 그만큼 강력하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이날 방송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지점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구축한 완벽한 이미지와 이를 뒷받침하는 팬덤의 고결한 품격이었습니다. 흔히 대형 팬덤이 형성되면 타 팬덤과의 갈등이나 과도한 경쟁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이 발생하곤 하지만 영웅시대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아티스트의 완벽한 인성이 팬들에게 그대로 투영되어 팬들 역시 그에 걸맞은 수준 높은 문화를 형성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노래로 위로를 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일상 속에서 배려와 겸손을 실천하는 육각형 아티스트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런 가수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절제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평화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영웅시대를 향해 가장 조화롭고 모범적인 집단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조명 뒤에는 팬들이 감내해야 하는 묵직한 책임감과 압박감도 존재합니다. 뉴스에서는 이 부분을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임영웅이 매번 새로운 기록을 경신하며 독보적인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팬들의 보이지 않는 헌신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각종 시상식 투표와 음원 스트리밍 경쟁 속에서 영웅시대는 스물네 시간 투표창을 지키며 가수의 길을 살려주기 위해 치열한 전투를 치릅니다. 다른 팬덤의 견제나 근거 없는 비방으로부터 가수를 보호하기 위해 온몸으로 방패 역할을 자처하는 과정은 팬들에게 때로 가혹한 숙명과도 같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영웅시대가 느끼는 이러한 의무감과 책임감이 얼마나 막중한지를 언급하며 묵묵히 지원을 아끼지 않는 팬들의 노고를 깊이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압박감을 영웅시대는 사회적 나눔과 봉사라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승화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내 가수가 빛날수록 팬들은 더 낮은 곳으로 시선을 돌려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최근 충주 지역 영웅시대 회원들이 저소득층을 위해 수백만 원 상당의 간편식을 기탁한 사례는 이러한 선한 영향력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기념일이 아니더라도 일상 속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이들의 모습은 스타는 노래로 위로하고 팬들은 행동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활동들이 뉴스 앵커와 제작진의 마음을 움직였고 단순한 연예 소식을 넘어선 사회적 미담으로 보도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제 임영웅의 무대는 한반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전국 투어와 서울, 부산 앙코르 공연을 통해 명실상부한 티켓 파워를 입증한 그는 오는 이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돌비 시어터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는 상징적인 공간에 임영웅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는 사실은 케이팝의 다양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 중순에는 티빙을 통해 앙코르 공연의 생생한 현장을 담은 영상이 공개되며 삼월에는 극장가에서 대형 스크린으로 그의 무대를 만날 수 있는 실황 영화가 개봉될 예정입니다. 안방과 극장 그리고 세계 무대까지 장악하는 그의 행보는 멈추지 않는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관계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적이 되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수는 팬들의 무한한 신뢰를 바탕으로 더 높이 비상하고 팬들은 가수의 선한 에너지를 이어받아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주역이 됩니다. 김명준 앵커가 뉴스에서 보여준 이례적인 반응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인기를 칭찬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필요한 진정한 영웅의 모습과 그를 따르는 이들의 아름다운 동행에 대한 존경의 표시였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이 써 내려갈 기적 같은 드라마는 계속될 것이며 그 찬란한 여정의 모든 순간을 대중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께 큰 자부심과 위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뉴스 앵커조차 매료시킨 임영웅의 진심과 그 뒤를 든든하게 지키는 영웅시대의 헌신은 우리 시대가 지향해야 할 가장 건강한 팬덤 문화의 이정표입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임영웅의 앞날에 더 큰 영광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감동적인 기록들을 가장 빠르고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걷는 그 꽃길에 언제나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렇듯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와 영웅시대가 함께 걷는 길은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 가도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품격 있는 팬덤 문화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에서 다뤄진 압박감과 책임감에 대한 이야기는 역설적으로 그만큼 영웅시대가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고 진정성 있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이 받는 스트레스나 고단함보다 혹여나 나의 작은 행동이 가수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을까를 먼저 고민합니다. 이러한 선한 긴장감이 오늘날의 기부 행렬과 질서, 정연한 팬덤 문화를 만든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이제 시선은 국내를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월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 공연은 단순한 해외 진출 그 이상의 상징성을 갖습니다. 이곳은 전 세계 영화인들의 성지이자 글로벌 문화예술의 중심지입니다. 그 무대 위에 임영웅 님이 서서 한국적인 정서가 담긴 발라드와 트로트, 그리고 현대적인 팝을 선보인다는 것은 K컬처의 지평을 넓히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현지 교민들에게는 고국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주는 치유의 시간이 될 것이며, 현지 음악 관계자들에게는 한국에는 이런 깊이 있는 감성을 노래하는 거장이 있다는 사실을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삼월 극장가에 불어올 임영웅 열풍 역시 기대를 모읍니다. 공연 실황 영화는 단순히 콘서트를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한 대체제가 아닙니다. 초고화질 대형 스크린과 최첨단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무대 위 임영웅 님의 미세한 떨림과 눈빛 하나까지 온전히 전달함으로써 현장과는 또 다른 예술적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미 지난 영화 상영 당시에도 극장가는 하늘색 티셔츠를 입은 팬들의 웃음꽃으로 가득 찼던 만큼 이번에도 전국 극장가는 전 세대가 어우러지는 화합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임영웅 님의 행보를 보며 감동하는 이유는 그가 가진 변치 않는 초심 때문입니다. 최고의 자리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팬들에게 건네는 첫마디는 건행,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입니다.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기보다 팬들의 안녕을 먼저 묻는 그 마음이 영웅시대를 움직이게 합니다. 아티스트는 무대 위에서 최고의 노래로 보답하고 팬들은 일상 속에서 최고의 선행으로 화답하는 이 사랑의 선순환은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에 유례없는 아름다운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뉴스 앵커가 감탄하고 전문가들이 분석하며 온 국민이 체감하는 임영웅 신드롬은 이제 하나의 문화 현상을 넘어 시대를 위로하는 따뜻한 빛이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미국 공연의 성공적인 개최와 삼월 영화 개봉, 그리고 앞으로 발표될 새로운 음악들까지 임영웅 님이 그려갈 지도는 여전히 광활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가 들려주는 노래의 선율을 따라, 그리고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따뜻한 온기를 따라 함께 걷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임영웅 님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얼마나 자부심 넘치는 일인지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가 전하는 위로가 여러분의 오늘을 단단하게 지탱해주길 기원합니다.
돌비 시어터의 화려한 조명 아래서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를 기다리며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건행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기고 있는 족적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MBN 뉴스파이터에서 조명한 것처럼 그가 가진 선한 영향력은 우리 사회의 메마른 곳을 적시는 단비와 같습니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스타의 위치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위로를 건넵니다. 이러한 진심은 팬덤인 영웅시대를 움직이는 가장 큰 동력이 되며 그들이 세상에 사랑을 전파하는 근거가 됩니다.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질서 정연하고 품격 있는 팬 문화는 다른 아티스트의 팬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음원 차트나 시상식 투표 현장에서도 이들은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깎아내리는 방식이 아니라 오직 자신들의 아티스트를 향한 뜨거운 지지와 정당한 노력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성숙함은 임영웅이 평소 강조해온 배려와 겸손이라는 가치를 팬들이 몸소 실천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단순히 노래를 듣는 수준을 넘어 아티스트의 철학을 공유하고 삶의 방식으로 삼는 이들의 모습은 진정한 의미의 문화 공동체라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앞으로 예정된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 공연은 임영웅의 음악 인생에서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의 성지라 불리는 그곳에서 한국의 감성을 담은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은 케이팝의 외연을 확장하는 역사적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해외에 거주하는 동포들을 위로하는 차원을 넘어 세계인들에게 한국 대중음악의 깊이와 다양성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목소리가 가진 힘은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인종과 국적을 초월하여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보편적인 감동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극장에서 개봉될 공연 실황 영화는 무대의 감동을 놓친 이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그리고 그 자리에 있었던 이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대형 스크린을 통해 만나는 임영웅의 세밀한 표정 변화와 숨소리는 안방극장에서 느끼던 것과는 또 다른 압도적인 몰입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영화관을 가득 채울 하늘색 물결은 우리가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내고 서로를 다독였던 연대의 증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콘텐츠의 확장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콘텐츠 파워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다시 한번 실감케 합니다. 우리는 임영웅을 통해 스타와 팬이 어떻게 서로를 성장시키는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가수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과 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고 팬들은 가수의 이름이 빛나도록 사회 곳곳에서 선행을 베풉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충주 영웅시대의 기탁 소식처럼 전국 각지에서 들려오는 나눔의 소식들은 임영웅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아름답게 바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들입니다. 임영웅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국내 무대를 평정하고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수많은 이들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때로는 아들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든든한 동반자처럼 우리 곁에 머물며 노래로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의 노래 속에 담긴 진실함이 변하지 않는 한, 그리고 그를 지키는 영웅시대의 푸른 마음이 계속되는 한 임영웅 신드롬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그가 써 내려갈 기적 같은 이야기들을 기쁜 마음으로 지켜보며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노래 그 자체보다 나도 누군가에게 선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해준 것입니다. 한 명의 가수가 수백만 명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예술의 힘이자 영웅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삶의 모습입니다. 로스앤젤레스의 푸른 밤하늘 아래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를 상상하며, 그리고 극장을 채울 우리들의 환호성을 기다리며 이 아름다운 동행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진 힘은 이제 단순한 연예인의 인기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자 사회적 위로로 자리 잡았습니다. MBN 뉴스파이터가 주목한 것처럼 그가 걸어가는 길은 단순한 가수의 행보가 아니라 우리 시대가 잃어버렸던 진심과 예의, 그리고 공동체 정신을 회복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임영웅 님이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그 정직한 땀방울은 팬들의 삶을 변화시켰고, 그 변화는 다시 우리 사회의 어두운 구석을 밝히는 기부와 봉사라는 등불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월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 공연은 임영웅 님이 가진 글로벌 보편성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에는 국경이 없다는 것을 그는 가장 한국적인 감성으로 증명해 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세계의 심장부에서 울려 퍼질 그의 노래는 현지 교민들에게는 고국을 향한 짙은 그리움을 달래주는 선물이 될 것이며, 현지 음악 팬들에게는 케이팝의 새로운 지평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감동이 될 것입니다. 돌비 시어터의 그 웅장한 홀이 하늘색 물결로 가득 차는 순간, 우리는 대한민국 아티스트로서의 자부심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삼월 극장가를 찾아올 공연 실황 영화는 기술과 감성의 결합이라는 측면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연을 기록한 영상을 넘어 임영웅 님이 팬들과 눈을 맞추며 교감했던 그 찰나의 순간들을 초고화질 영상과 입체적인 사운드로 재현해낼 예정입니다.
극장이라는 공간은 이제 영화를 보는 곳을 넘어 영웅시대가 함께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임영웅이라는 공통의 언어로 소통하는 축제의 광장이 될 것입니다. 티켓팅의 어려움으로 현장에 함께하지 못했던 팬들에게는 갈증을 해소하는 단비가, 현장에 있었던 팬들에게는 그날의 전율을 되새기는 소중한 기록이 될 것입니다. 뉴스 앵커가 언급했던 팬들의 압박감 또한 이제는 기분 좋은 자부심으로 승화되고 있습니다. 일 위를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은 내 가수를 지키겠다는 순수한 열정으로 바뀌었고, 그 열정은 타인에 대한 비방이 아닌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가꾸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질서 정연한 팬덤 문화는 이제 학계에서도 연구 대상이 될 만큼 성숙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수를 닮아 팬들도 빛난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임영웅 님이 보여준 겸손과 배려가 팬들의 삶 속에 투영되어 대한민국 팬덤 문화의 표준, 스탠다드를 다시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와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커다란 행운아들입니다. 그의 노래 한 소절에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그의 선행 소식에 마음의 온도를 높이며 앞으로 다가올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설레는 일상을 살아갑니다. 임영웅님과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이 기적 같은 서사는 앞으로도 수십 년 동안 회자될 전설이 될 것입니다. 그는 노래를 멈추지 않을 것이며 팬들은 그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 든든한 바람이 되어 줄 것입니다. 임영웅 님의 공연 현장의 생생한 반응이나 삼월 개봉할 영화의 예매 일정 및 특별 굿즈 소식이 궁금하신가요? 혹은 최근 영웅시대가 전국 각지에서 펼치고 있는 또 다른 감동적인 선행 릴레이 소식을 정리해 드릴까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영웅의 모든 순간을 가장 정성스럽게 담아 전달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러분의 영웅과 함께하는 이 행복한 여정의 끝까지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